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촬영 나와봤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약간 유러피안 스타일의 이색적인 구조를 가진 쓰리룸 현장인데요. 부평역, 급평역이라기는 초역세권 거리의 유일한 현장이거든요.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저희가 찍는 이 호실 상태로 이제 딱 마지막 잔여 한 세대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 잔여 한 세대 분양 스퍼트 조건으로 이억대로도 금액을 맞췄고요. 실입주금도 단돈 삼천만 원에 추가적으로 할인 혜택 지원 조건까지도 있다고 합니다. 부평역 초역세권 쪽의 유일한 현장인 만큼 이 구간에 집을 원하셨다고 하면은 오늘의 집 영상 보시면 아래 동영상, 풀영상 링크 들어가셔서 자세하게 보시는 한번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